저희는 내일 롯데월드를 가기 위해서 롯데월드 근처 지금 호텔로 왔습니다. <laughs> 로사나 호텔.
로사나 호텔.
우리 건아는 오자마자 지금 전화하면서 행복해요.
한번 뽑아보래.
뽑았지요. 이렇게 여기 바닥이 온돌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바닥이 온돌이고 이렇게 침대가 이렇게 붙여져 있으니까 안심되고 이렇게 바닥 난방 조절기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물도, 어우, 물 3개.
오, 좋았어.
안 사도 되겠다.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배고파.
뭐 먹지? 아.
그니까 여기 먹을 게 많긴 많은데 아.
배달음식은 저기 1층에서 놓은 게 있습니다.
맞아, 1층에서 받아와야 되더라고. 그러면 건아 일로 오세요. 그래서 저희는 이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뿅. 아, 너무 귀여워. <laughs> 건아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자기야, 나 내일 이거 못 쓰고 가.
이게 어디서 난 거지 이게?
창피해. 이거 나 건아 그거 준 거야. 운세에서 꿈이라고. 이게 뭐야? 이거 건아 거야, 건아 거.
나는 아빠 너가 좀 즐거운 게 훨씬 좋겠는데 괜찮겠어? 어? 이게 face to face 대화법이라는 거야. 얼굴을 서로 마주하고.
<laughs> 아하.
예. 괜찮지, 가나?
편백 정식 오징어 볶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아.
밥도 있고. 밥을 먹고 이제 숙소에 와서 욕조에 몸 한번 헹구고 씻고 왔습니다. 우리 건아 지금 너무 좋아. 그치? 기분이 이렇게 막 좋을 수가 없어. 그치?
예!
건아랑 저랑 둘이서 이제 롯데월드를 갈 겁니다. 너무 떨려요. 기대되면서도 이제 화이팅을 해야지, 건아야. 화이팅! <laughs> 건아야, 우리 이거 탈 거야. 좋아, 우리 건아? 이거 타고 싶지, 우리 건아. 건아, 이거 타고 싶지? 우리 이거 타러 가자. <laughs> 좀 우리 줄 기다려 탈 수 있어, 건아. 좋아? 저거 타고 싶어. 알았어, 우리 저거 타러 가자. 알겠지? 도장도 받았어요. 도장 매직 패스, 매직 패스. 우리 건아, 우리 이거 탔어, 이제. 출발한다! 건아, 여기 뭐 밖에 보여, 우리 강아지? 어? 이렇게 출발하지, 건아야. 너무 좋지?
Oops.
건아, 우리 어떡해? 우리 기차 타고 가네, 건아. 이제 출발한다. 어딜 가야 될까? 엄마 좀 무서워. 건아야. 엄마 조금 무서워.
아시아는 밑에 오빠한테 시켰어.
우와. 와우. 와. <laughs> 아니, 우와. 와. 이거 탈까, 우리 건아? 하나. 짠. 이거 우리 탈까, 우리 이제 이거? <gasps> 와, 재밌겠다, 건아야. 건아, 머리 조심. 건아, 좀만 더 크면 우리 저기 스케이트장도 가자. 오, 엄마 무서워.
열차가 곧 센트럴 스테이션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건아, 이제 다 도착했대.
놓고 내리는 소지품이
연극 보러 왔어요. 연극, 건아야, 재밌어? 지금까지? 응? 엄마의 이 열심히 준비해서 왔잖아. 우리가 보자. 아. 엄마 지금 점점 반대네. 아이, 귀여워. 어디 갈 거야? 어디 빠방 타러 갈까, 건아? 빠방 타러 갈까? 너 앉아? 아, 그럼 빠방 타고 코코하자. <laughs> 귀여워. 재밌겠다, 우리, 그치? 귀여워.
<laughs>
너무나도 아쉽지만 이번 운행 여기까지였습니다. 5시간 출구는 들어오셨던 입구 옆쪽으로 활짝 열려 있어요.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많이 많이 보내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건아, 재밌었어?
잘 가요.
우리 건아 잘했어? 가자. 가자, 건아. 재밌었어요? 또 타고 있다. 또 타자. 다른 거 타고 또 타자. 들어가, 자기야. 먼저 들어가.
여기 어디야, 원아? 뛰어놀아, 뛰어놀아. 나한테 있어. 우와. 아, 상관없어. 둘 다 좋아. 우와.
그렇지. 또 넣어봐, 건아야. 건아야, 또 넣어봐. 그렇지, 그렇지. 또 넣어. 그렇지.
하나에
아, 나 웃겨 죽겠네.
인사해. <laughs> 여기 인사해.
아.
여기 친구 인사해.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잡으러 가야.
예! <laughs> 건아, 차례차례 가는 거야. 친구 먼저 가고 기다렸다 가는 거야.
기다려.
기다려. 아!
와. 자, 출발.
아니, 좀 기다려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건아, 기다려. 건아, 기다리는 거야. 친구 가면 가는 거야.
갔으면 나와야지.
안 그러면 친구 다쳐요.
보여줘. 누나 고.
건아! <laughs> 아이, 귀여워. 건아! <laughs> 건아, 안녕! 와! 나 옛날에 엄청 좋아했는데. 나 아기 때 맨날 제 모티 가방이랑 맨날 모티 맨날 머리띠 되는데. 우와, 너무 좋다, 여보, 그치?
아니야, 미끌러 와봐.
건아! 건아! 너무 좋다, 그치? 밖에는 이렇게 비가 좀 그쳤어, 그래도, 그치?
롯데월드 어드벤처에 계신
저녁을 먹고 회전목마를 타고 그 다음에 집에 갈 예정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적당히 놀고 가야지.
우와, 장난 아닙니다. 이제 건아 봐봐. 건아 흥분했어, 흥분했어. 여보, 건아 안 돼.
앉아, 앉아.
<laughs> 건아 흥분했어.
진정. 진정할 수 있도록 해, 건아. 아, 진정해. 너 안 되겠어, 일로 와.
<laughs> 진정할. 건아, 배고팠어?
안전벨트 붙여놔. 진정해. 어? 사람이 말이야.
아, 웃겨 죽겠네. 어제 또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 그거?
뭐?
수영.
수영?
응.
어, 따야지.
아, 진짜?
어.
오, 멋있는데. 그런 마음이 생겼단 말이야?
근데 숨을 기본적으로 10분을 참아야 돼.
아, 진짜? 그걸 어떻게 참냐?
내가 오늘 2분 좀 넘게 참았거든?
진짜?
근데 1분 30초도 못 참는 사람 많대.
나 못 참을 것 같은데?
상원이가 30분 참고,
맞아, 언제부터가 또 거짓말이야?
나 진짜 누나. 날 줘. 내가. 먹고 교대하자.
나 지금 눈빛이 완전 아까랑 다른데, 뭐? <laughs> 먹고 오겠습니다. 롯데월드도 밤이 찾아왔어요. 저는 아주 둘이 너무 사랑해, 지금. 아이, 귀여워. <laughs> 찰칵. 찰칵. 우와!
와.
건아야.
건아. 건아, 이거 봐봐. 와, 인사해, 안녕. 엄마, 안녕.
건아, 좋아요? <laughs>
아니, 앞에를 봐.
아무도 안 보고 가. <laughs> 건아야, 실수했어?
운전해, 빨리. 와, 아이고, 늦었다.
이거 잘했다.
야, 3대1.
어? 자기야, 이거?
야, 뭐야, 이거.